모든 마을에는 수장이 있어야 합니다. 모든 바늘에는 제조업체와 장인이 있어야 합니다. 그리고 아시다시피 모든 편지는 누군가가 작성해야 합니다. 그렇다면 어떻게 그토록 잘 정돈된 왕국의 통치자가 없을 수 있겠습니까? 그리고 매시간 기차 일가 마치 보이지 않는 영역에서 오는 것처럼 귀중하고 교묘한 선물로 가득 찬 기차 일가 도착할 때 어떻게 그렇게 많은 재물의 주인이 없을 수 있습니까? 그리고 그 모든 상품, 모든 동전과 왕국 구석구석에서 펄럭이는 깃발에서 발견되는 모든 공고와 선언, 모든 인장과 우표가 소유자 없이 있을 수 있습니까? 당신은 외국어를 조금 공부했고 이 이슬람 문자를 읽을 수 없는 것 같습니다. 또한 읽을 수 있는 사람에게 묻기를 거부합니다. 자, 왕의 최고 칙령을 읽어드리겠습니다. 모든 마을에는 우두머리가 있어야 합니다. 모든 바늘에는 제조업체와 장인이 있어야 합니다. 그리고 아시다시피 모든 편지는 누군가가 작성해야 합니다. 그렇다면 어떻게 그토록 잘 정돈된 왕국의 통치자가 없을 수 있겠습니까? 그리고 매시간 기차 일가 마치 보이지 않는 영역에서 오는 것처럼 귀중하고 교묘한 선물로 가득 찬 기차 일가 도착할 때 어떻게 그렇게 많은 재물의 주인이 없을 수 있습니까? 그리고 그 모든 상품, 모든 동전과 왕국 구석구석에서 펄럭이는 깃발에서 발견되는 모든 공고와 선언, 모든 인장과 우표가 소유자 없이 있을 수 있습니까? 당신은 외국어를 조금 공부했고 이 이슬람 문자를 읽을 수 없는 것 같습니다. 또한 읽을 수 있는 사람에게 묻기를 거부합니다. 자, 왕의 최고 칙령을 읽어드리겠습니다. 또 봐요. 우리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.